저랑 인탁이랑 지웅이었나? 지웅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다. 이제 연습 끝나고 연습생 때 밤에 이제 버거땡을 먹고 싶어서 버거땡을 갔어요. 너도 있었지? 우리 셋이었지? 몰라. 아무튼 갔는데 이제 뭐 시키고 있었는데 옆에 그 키오스크 있잖아요.
언제인데? 응.
어떤 아저씨가 안 돼가지고 화내가지고 뽀갰어요.
와, 부셨지, 부셨어, 부셨어.
무서운데 저 옆에서 완전 막 무서워가지고 막 그래서 막 나와서 막 사람 막 그 일하신 분들이랑 싸우고 밤이었어요. 그래서 저랑 그분들밖에 없었는데 막 어 이거 왜 안 돼 하면서 막 부셨어요.
응.
그래서 경찰도 오고 되게 재밌었어요.
근데 내가 그때 솔직히 마음속으로 뭐 하시는 거예요? 라고 얘기하려 그랬어.
아 진짜 마음속으로?
아니, 지금 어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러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려는 마음이 이 안에 가득했어.
왜 안 했어 그럼?
무서워서. 용기, 용기가 조금 부족했어.
어 이거 왜 안 돼?
뭐 하시는 거예요?